저는 예수님 안에서의 기적을 믿습니다. 그러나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가족이 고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기적을 바라며 기도하죠. 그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나야 하는데 일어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사실 기적이 항상 일어난다면 그것은 기적은 아닐 것입니다. 기적이 좀처럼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다급하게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만약에 하나님께서 침묵을 지키고 계시다면 기적이 일어나야만 하는 이 다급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에는 나사로의 어, 기적, 나사로의 가정 이야기가 나옵니다. 본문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은 이제 나사로라 하는 어떤 사람이 병들었는데 그는 마리아와 그녀의 언니 마르다의 고을 베다니 출신이더라. 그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자기 머리털로 그분의 발을 닦던 자더라. 그녀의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었더라. 그러므로 그의 누이들이 그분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매라고 했습니다. 어, 삼남매가 오손도손 살고 있는 이 가정에 오라비 나사로가 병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좀처럼 나을 기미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사실 가족 가운데 아픈 사람이 있으면 어, 가족이 모두 비상상황에 돌입하게 됩니다. 병든 사람은 병이 들어서 아프다고 하지만 가족들은 그 아픈 가족과 연결된 것처럼 같이 아픕니다. 나사로의 누이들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급한 마음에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나사로가 아프다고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주여 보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도 병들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렇다고 대답해 주십니다. 주님은 그렇게 사랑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또 봉사하는데 믿음이 그렇게 좋은데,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렇게 큰데 그런 사람도 병들 수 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 어쨌든 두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으니까 오셔서 고쳐달라고 이렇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만 예수님을 사랑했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그들을 무척이나 사랑했습니다. 그것을 두 누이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그녀의 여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라 그랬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삼남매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하는 삼남매 집에서 소식이 왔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죽어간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람을 보내어 절박하게 와달라고 기별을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오시지를 않았습니다. 결국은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얼마나 절망적이고 좌절을 하였겠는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 이십일 절을 보시면 그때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르되 주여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으리이다. 그리고 또 삼십이 절을 보니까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 계신 곳에 와서 그분을 보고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려 그분께 이르되 주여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으리다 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좀 더 빨리 오셨더라면 이런 죽음도 없었지 않았냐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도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간절히 구하고 또 구하며 기도합니다. 다급하게 구합니다. 특별히 가족의 구원을 놓고 기도할 때 우리들 마음은 다급합니다. 정말 다급하게 다급하게 기도합니다. 그런데도 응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원망으로, 어떤 때는 좌절로, 낙심으로 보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어 나사로를 살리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허나 그 이전에 겪은 고통스러운 상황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님의 응답이 없어서 마음의 깊은 회의와 의심이 일어나던 순간을 우리는 주목해서 보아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겪는 인생의 고통스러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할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말씀에 그랬죠? 그러므로 그분께서 그가 병들었다는 것을 들으신 뒤에 자신이 계시던 같은 장소에서 이틀을 더 머무시고 육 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병환을 전해 듣고 오히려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늦장을 부리셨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은 그 뒤에 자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다시 유대로 들어가자 하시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다니가 아닌 유대로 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어떤 시각보다도 어떤 시각보다도 치유의 기적이 가장 필요한 순간에, 기도의 응답이 가장 필요한 시간에 침묵을 지키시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의 고통 때문에 주님의 정말 은혜와 도우심을 애타게 호소함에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을 때 어떻게 하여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부활의 아침을 바라보고 살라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일어나지 않은 기적 때문에 시험에 들지 말고 앞으로의 부활의 그 아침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결국에는 죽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얼마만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했든지 간에 신자건 불신자건 간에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에게는 부활이라는 위대한 해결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영광스러운 부활 사건을 예증하기 위하여 나사로의 죽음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나사로가 세상을 떠날 때 주님은 곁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다른 장소에 계셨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주께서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들을 말씀하시고 그 뒤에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자는도다. 그러나 내가 그를 잠에서 깨우러 가노라 하시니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죽음에 대해서 그가 잠들었다는 아주 신기하고 흥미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은 죽음을 안식이라는 새로운 개념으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부활을 정기하지 않는다면 죽음은 결코 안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이 기대되는 죽음은 분명히 안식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시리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병들어 누워있는 나사로를 제때에 찾아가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나사로의 가족들은 애간장을 태우고 나중에는 주님을 원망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나사로에게, 주님은 나사로에게 가는 대신 심부름 온 사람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니 하나님의 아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리라 하시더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병에 걸릴 수도 있고 세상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고통에는 뜻이 있는 겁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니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응답이 지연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가족의 고통도 그렇습니다. 가족의 구원도 그렇습니다. 마침내 응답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믿으십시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심을 믿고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당하는 고통을 예수님께서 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적이 나타나지 않을 때, 기도의 응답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관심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십일 절에 보면 나사로가 죽었음을 예수님은 이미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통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들 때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함께 고통하시며 슬퍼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주님과 나 사이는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관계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구 절 십 절을 보십시오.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낮에 열두 시간이 있지 아니하냐. 사람이 만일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걸려 넘어지지 아니하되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으므로 걸려 넘어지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참빛이신 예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밝혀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많은 경우에 우리에게 있는 고통을 제거해 주시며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고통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절망과 역경의 골짜기를 통과하게 하시면서 함께 하기도 하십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는데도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죽었어도 다시 삽니다. 살아서 믿으면 결코 죽지 아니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이미 죽은 것 같은 문제도 살아납니다. 그것이 가족의 고통이든 가족의 구원이든 주님은 결코 살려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가족 구원은 끝나지 않은 가슴앓이입니다. 그 가슴앓이에 시간이 길어진다고 할지라도 결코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부활의 아침을 바라보며 기도하십시오. 마침내 가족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